오늘 이렇게 많은 분들 오셔갖고 참말로 다 고마워요. 그러면은 뚝딱 뚝딱 도깨비 방망이 시작하고쇼! 어, 어, 얼쑤
얼쑤 시작 좋다. 옛날 옛적 부자 도깨비가 있는디 아 방망이도 보물이요. 휘두르면 뚝딱 뚝딱하면 으이 집이 뚝딱 돈이 뚝딱 여자가 뚝딱 남자가 뚝딱.
좋, 좋다.
집채만한 누에가 뚝딱 강처럼 긴 실이 뚝딱 눈 병자도 뚝딱 가벼워서 고개 세운 변님도 뚝딱 하면 아리 아라리 들어차 허리 숙이더라. 아니 근데 그만 욕심 많은 한 사또가 머리 굴려 빼앗아 버렸네. 아이고 이를 어째 어찌하나 어찌하나.
지워자.
도깨비 엉엉 울어 하늘에 구멍이 뻥뻥 빵빵 뚫리니 사람들이 똑똑 계십니까 똑똑. 이게 욕심쟁이 사또는 저리 가라 뚝딱 물러거라 뚝딱. 방망이 한 번에 사람 목에 뚝딱 뚝딱.
얼씨구.
이를 본 한 사람이 넋이 나가 하는 말. 아이고 뚝딱 뚝딱 이번 생은 뚝딱거리다 끝나겠구나. 울다 지친 도깨비 새방망이 뚝딱 뚝딱 벼락이 뚝딱 나쁜 도깨비들 아주 그냥 뚝딱. 방망이 한 번에 사람 목이 뚝딱 뚝딱. 이를 본 한 사람이 넋이 나가 하는 말. 아이고 울나라님 훌훌 일어나시기 전까지 이번 생은 뚝딱거리다 끝나겠구나.
저거 우리 이야기 아니더냐?